백삼십육. 제로와 하나. 일. 본질, 영성, 정신은 하나이면서 제로이고 제로이면서 하나입니다. 이. 사람으로 말하면 정신은 두뇌이고 두뇌는 좌뇌의 생각 양 시간과 우뇌의 생각 음 공간이
우뇌 감각.
우뇌의 감각 음 공간이 음양상생, 음양합일, 음양합덕으로 삶을 영위합니다. 삼. 좌뇌는 물성이고 우뇌는 영성으로 영성과 물성을 아우르는 것이 정신입니다. 사. 정신을 생각으로 보면 생각과 감각이 물성과 영성이 시간과 공간이 하나로 작동하고, 정신을 감각으로 보면 생각이 없고 시간이 없고 물성이 없는 절대공간, 무한허공, 진공, 제로입니다. 육. 그러므로 감각으로 공간이 바탕을 이루는 텅 비고 고요하고 환한 무심 가운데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함에 있어 생각 행위자와 감각 주시자가 어울려 동시적으로 합작으로 시간을 운행하는 일심의 힘으로 대도를 운전합니다.
봄 백삼십육. 제로와 하나. 일. 본질, 영성, 정신은 하나이면서 제로이고 제로이면서 하나입니다. 이. 사람으로 말하면 정신은 두뇌이고 두뇌는 좌뇌의 생각, 양, 시간과 우뇌의 감각, 음, 공간이 음양상생, 음양합일, 음양합덕으로 삶을 영위합니다. 삼. 좌뇌는 물성이고 우뇌는 영성으로 영성과 물성을 아우르는 것이 정신입니다. 사. 정신을 생각으로 보면 생각과 감각이, 물성과 영성이, 시간과 공간이 하나로 작동하고 오. 정신을 감각으로 보면 생각이 없고 시간이 없고 물성이 없는 절대공간, 무한허공, 진공, 제로입니다. 육. 그러므로 감각으로 공간이 바탕을 이루는 텅 비고 고요하고 환한 무심 가운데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함에 있어 생각 행위자와 감각 주시자가 어울려 동시적으로 합작으로 시간을 운행하는 일심의 힘으로 대도를 운전합니다.
봄 백삼십육. 제로와 하나. 일. 본질, 영성, 정신은 하나이면서 제로이고 제로이면서 하나입니다. 이. 사람으로 말하면 정신은 두뇌이고 두뇌는 좌뇌의 생각, 양, 시간과 우뇌의 감각, 음, 공간이 음양상생, 음양합일, 음양합덕으로 삶을 영위합니다. 삼. 좌뇌는 물성이고 우뇌는 영성으로 영성과 물성을 아우르는 것이 정신입니다.
사. 정신을 생각으로 보면 생각과 감각이, 물성과 영성이, 시간과 공간이 하나로 작동하고 오. 정신을 감각으로 보면 생각이 없고 시간이 없고 물성이 없는 절대 공간, 무한허공, 진공, 제로입니다. 육. 그러므로 감각으로 공간이 바탕을 이루는 텅 비고 고요하고 환한 무심 가운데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함에 있어 생각 행위자와 감각 주시자가 어울려 동시적으로 합작으로 시간을 운행하는 일심의 힘으로 대도를 운전합니다.
봄 백삼십육. 제로와 하나. 일. 본질, 영성, 정신은 하나이면서 제로이고 제로이면서 하나입니다. 이. 사람으로 말하면 정신은 두뇌이고 두뇌는 좌뇌의 생각, 양시간과 우뇌의 감각, 음공간이 음양상생, 음양합일, 음양합덕으로 삶을 영위합니다. 삼. 좌뇌는 물성이고 우뇌는 영성으로 영성과 물성을 아우르는 것이 정신입니다. 사. 정신을 생각으로 보면 생각과 감각이 물성과 영성이 시간과 공간이 하나로 작동하고, 오. 정신을 감각으로 보면 생각이 없고 시간이 없고 물성이 없는 절대 공간, 무한허공, 진공, 제로입니다. 육. 그러므로 감각으로 공간이 바탕을 이루는 텅 비고 고요하고 환한 무심 가운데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함에 있어 생각 행위자와 감각 주시자가 어울려 동시적으로 합작으로 시간을 운행하는 일심의 힘으로 대도를 운전합니다.
봄 백삼십육. 제로와 하나. 일. 본질, 영성, 정신은 하나이면서 제로이고 제로이면서 하나입니다. 이. 사람으로 말하면 정신은 두뇌이고 두뇌는 좌뇌의 생각 양시간과 우뇌의 감각 음 공간이 음양상생, 음양합일, 음양합덕으로 삶을 영위합니다. 삼. 좌뇌는 물성이고 우뇌는 영성으로 영성과 물성을 아우르는 것이 정신입니다. 사. 정신을 생각으로 보면 생각과 감각이 물성과 영성이 시간과 공간이 하나로 작동하고, 오. 정신을 감각으로 보면 생각이 없고 시간이 없고 물성이 없는 절대 공간 무한허공 진공 제로입니다. 육. 그러므로 감각으로 공간이 바탕을 이루는 텅 비고 고요하고 환한 무심 가운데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함에 있어 생각 행위자와 감각 주시자가 어울려 동시적으로 합작으로 시간을 운행하는 일심의 힘으로 대도를 운전합니다.
봄 백삼십육. 제로와 하나. 일. 본질, 영성, 정신은 하나이면서 제로이고 제로이면서 하나입니다. 이. 사람으로 말하면 정신은 두뇌이고 두뇌는 좌뇌의 생각, 양, 시간과 우뇌의 감각, 음, 공간이 음양상생, 음양합일, 음양합덕으로 삶을 영위합니다. 삼. 좌뇌는 물성이고 우뇌는 영성으로 영성과 물성을 아우르는 것이 정신입니다. 사. 정신을 생각으로 보면 생각과 감각이, 물성과 영성이, 시간과 공간이 하나로 작동하고, 오. 정신을 감각으로 보면 생각이 없고 시간이 없고 물성이 없는 절대공간, 무한허공, 진공, 제로입니다. 육. 그러므로 감각으로 공간이 바탕을 이루는 텅 비고 고요하고 환한 무심 가운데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함에 있어 생각 행위자와 감각 주시자가 어울려 동시적으로 합작으로 시간을 운행하는 일심의 힘으로 대도를 운전합니다.
원천님 들으셨나?
예, 근데 못 읽으세요. 원천님 읽으실 거예요?
한 바퀴 돌러 갔다.
아니요. 아니, 못 읽습니다.
음. 예.
봄 백삼십칠.
예.